임영웅, ASEA 이천이십육에서 압도적 팬덤 과시, 이달의 솔로, 이달의 트로트, 이달의 MVP 삼관왕 석권하며 국민 가수의 위엄. 대한민국의 음악 팬 여러분, 그리고 진정한 영웅을 기다려온 모든 분께 희소식을 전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가요계는 다시 한번 임영웅이라는 이름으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그의 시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최근 진행된 ASEA 이천이십육 아시아 스타 엔터테이너 어워즈 칠월 월간 투표에서 임영웅이 무려 삼관왕을 차지하며 팬덤의 제왕이라는 별명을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팬덤의 제왕, 삼관왕에 오르다 압도적인 승리. 전 세계 케이팝 팬 커뮤니티 플랫폼인 피오디에서 한 달간 진행된 칠월 월간 투표는 수많은 스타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 각축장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임영웅은 경쟁자들을 압도하며 명실상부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는 이달의 솔로, Solo of the Month, 이달의 트로트, 트로트 of the Month, 이달의 MVP, MVP of the Month 전 부문을 석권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솔로 부문에서는 비티에스의 진과 정동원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으며 트로트 부문에서는 이찬원과 정동원을 꺾고 일 위에 올랐습니다. 가장 치열했던 MVP 부문에서는 승안과 비티에스 진이라는 거물들을 누르고 당당히 일 위를 거머쥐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임영웅이 여전히 대중성과 충성도 면에서 독보적인 존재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특히 ASEA 투표는 연말 결선 포인트에 직접 반영되는 만큼 이번 칠월의 압승은 임영웅이 최종 대상 수상의 강력한 교두보를 마련했음을 의미합니다. 명실상부 대한민국 가요계의 진짜 영웅임을 다시 한번 입증한 순간입니다. 아파트 로비를 뒤덮은 팬들의 사랑, 꽃바다와 눈물의 메시지. 임영웅의 삼관왕 수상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그의 서울 자택 아파트 로비는 단숨에 꽃바다와 선물 창고로 변했습니다. 팬들은 영웅님 고생 많으셨어요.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우리가 지켜줄게요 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담은 카드와 함께 수백 송이의 꽃다발, 맞춤형 케이크, 손편지, 심지어 기부 인증서까지 쏟아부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축하를 넘어 임영웅과 팬덤 사이에 형성된 깊은 신뢰와 사랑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한 팬은 눈물을 흘리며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 임영웅보다 더 큰 감동을 주는 가수가 또 있을까요? 그가 우리에게 준 위로, 이제 우리가 갚아나갈 차례예요. 이 말 한마디에서 임영웅이 팬들에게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팬들이 그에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물론 그의 인간적인 면모가 팬들에게 깊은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혁신적인 시도, 씨디 없는 앨범 딤 에이치이알오 투 발매 예고. 이번 삼관왕 소식만으로도 충분히 충격적인데 임영웅은 오는 팔월 이십구일 정규 이집 딤 에이치이알오 투 발매를 예고하며 또 한 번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번 앨범에 씨디가 없다는 것입니다. 대신 책자 형태로만 제작되며 이는 친환경과 팬 부담 최소화를 고려한 임영웅의 새로운 시도입니다. 소속사 측은 이번 앨범은 음악뿐 아니라 영웅의 철학과 메시지가 담긴 인간 임영웅의 진정한 기록이 될 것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단순한 음반을 넘어 아티스트의 가치관과 이야기가 담긴 작품으로서의 의미를 강조한 것입니다. 이러한 파격적인 시도는 급변하는 음악 시장에서 임영웅이 단순히 트렌드를 따르는 것을 넘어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아티스트의 면모와 팬들을 배려하는 마음이 담긴 행보에 대중은 다시 한번 환호하고 있습니다. 음악을 넘어 예능까지 접수. 아일랜드, 베러 히어로. 음악에서의 폭발적인 행보와 더불어 임영웅은 오는 별표 별표 팔월 이십육일 에스비에스에서 방영 예정인 리얼 예능 아일랜드, 베러 히어로 별표 별표를 통해 또 다른 영역 확장을 예고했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자연 속에서의 자급자족 생활과 진정성 있는 관계의 재발견을 콘셉트로 한 리얼리티로 임영웅이 팬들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힐링의 메시지를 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프로그램 관계자는 임영웅에 대해 카메라가 꺼져도 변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시청자들이 진짜 사람 냄새 나는 히어로를 보게 될 겁니다 라고 말하며 그의 진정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아일랜드, 베러 히어로는 음악을 넘어 예능에서도 임영웅의 인간적인 매력과 솔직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의 다채로운 매력은 장르를 불문하고 대중에게 깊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임영웅 공화국 국가급 브랜드로 자리매김하다. 이 정도면 거의 임영웅 공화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대중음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임영웅의 영향력은 국가급 브랜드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한 유명 음반 프로듀서는 익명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팬덤의 충성도, 음악성, 인간성, 미디어 파급력까지 다 갖춘 건 현재 임영웅이 유일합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현상입니다. 임영웅의 힘은 바로 사람들을 위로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그는 화려하거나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 말투, 행동 하나하나에는 진심의 언어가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존재에게 무의식적으로 마음을 맡기게 됩니다. 복잡하고 지친 현대사회에서 임영웅은 따뜻한 위로와 공감을 전하는 특별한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임영웅, 다시 세상을 녹이다. 이번 ASEA 이천이십육 삼관왕은 임영웅이 단지 인기 있는 가수를 넘어선 진정한 영웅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오는 팔월 이십구일 그의 음악과 철학이 담긴 혁신적인 앨범 김 에이치이알오 아이아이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대한민국을 또 한 번 뜨겁게 달굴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묻습니다. 당신의 영웅은 누구인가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미소를 지으며 말할 것입니다. 내 영웅은 임영웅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이며 우리는 그 영웅의 여정을 함께 지켜볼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전 세계 케이팝 팬 커뮤니티의 중심지인 피오디에서 한 달간 뜨겁게 진행된 이번 칠월 월간 투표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경쟁을 예고했다. 수많은 별들이 저마다의 빛을 발하며 팬심을 자극하는 가운데 임영웅은 쟁쟁한 차세대 거물들을 포함한 경쟁자들을 보기 좋게 따돌리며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다. 솔로 부문에서는 케이팝의 황제 비티에스의 진을, 트로트 부문에서는 떠오르는 신성 이찬원과 국민 손자 정동원을, 그리고 MVP 부문에서는 글로벌 아이돌 승한과 비티에스의 진을 모두 제치고 당당히 정상에 오른 것이다. 이러한 놀라운 결과는 단순한 팬심의 발로를 넘어선다. 이는 임영웅이 여전히 대중성과 팬덤의 충성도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완벽하게 사로잡고 있는 독보적인 존재임을 여실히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다. 특히 에이에스에이는 연말 결선 포인트에 직접 반영되는 만큼 이번 칠월의 압승은 임영웅의 최종 대상 수상 가능성에 더욱 무게를 실어주는 강력한 청신호가 될 것으로 보인다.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가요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음을 부정할 수 없다. 아파트 로비를 뒤덮은 선물 물결, 팬들의 뜨거운 눈물과 감격의 환호. 임영웅의 ASEA 이천이십육 삼관왕 수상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서울 자택 아파트 로비는 순식간에 아름다운 꽃들의 향연과 팬들의 정성 어린 선물들로 가득 채워진 기적의 공간으로 변모했다. 마치 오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영웅을 맞이하는 듯한 열렬한 환영이었다. 팬들은 영웅님, 힘든 여정 속에서도 늘 저희에게 빛이 되어주셔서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저희가 영웅님의 앞길을 영원히 밝혀드릴게요. 영웅님, 저희의 사랑을 이 작은 선물에 담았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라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담은 손편지와 함께 수백 송이의 형형색색 꽃다발, 그의 취향을 저격하는 맞춤 제작 케이크, 정성스럽게 포장된 각종 선물, 그리고 그의 선행에 동참하고자 하는 팬들의 마음을 담은 따뜻한 기부 인증서 등을 끊임없이 쏟아냈다.
아파트 로비는 팬들의 사랑과 감격이 뒤섞인 따뜻한 에너지로 가득 찼다. 눈물을 글썽이며 팬미팅 현장에서 만난 한 팬은 떨리는 목소리로 인터뷰에 응했다. 이 세상에 우리 영웅님보다 더 큰 감동과 위로를 주는 가수가 또 있을까요? 힘든 시간, 그의 노래를 들으며 얼마나 많은 위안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저희가 받은 그 따뜻한 마음을 영웅님께 갚아나갈 차례라고 생각해요. 이 작은 선물들이 영웅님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녀의 눈물은 단순한 기쁨의 눈물이 아닌 오랜 시간 동안 임영웅이라는 존재를 통해 얻은 위로와 감동, 그리고 그에 대한 깊은 감사함이 응축된 결정체였다. 팬들의 자발적인 선물 세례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임영웅과 팬들 간의 깊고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풍경이었다. 삼 년 삼 개월 만에 정규 이 집 팀 히어로, 씨디 없는 특별한 앨범으로 또 한 번 화제. 이번 ASEA 이천이십육 삼관왕 소식만으로도 충분히 가요계를 들썩이게 만들었는데 임영웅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는 오는 팔월 이십구일 팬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정규 이 집 별표 별표 김 히어로 별표 별표의 발매를 예고하며 또 한 번 폭발적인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발매된 정규 일 집 김 히어로 이후 삼 년 삼 개월 만에 발표되는 이번 앨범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은 하늘을 찌르고 있다. 이번 앨범은 놀랍게도 씨디 형태로 제작되지 않는다. 대신 고급스러운 포토북 형태의 책자형 앨범으로만 제작될 예정이다. 이는 단순한 음반 발매 방식을 넘어선 임영웅의 새로운 시도로 친환경적인 가치와 팬들의 앨범 구매 부담을 최소화하려는 그의 깊은 배려가 엿보이는 결정이다. 팬들은 씨디 없이도 앨범에 수록된 큐알코드를 통해 고음질 음원을 감상할 수 있으며 소장 가치가 높은 포토북을 통해 그의 다양한 모습과 진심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소속사 측은 이번 앨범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전했다. 이번 정규 이 집 팀 히로는 단순한 음악 모음집이 아닙니다. 영웅님의 진솔한 음악 세계는 물론 그의 삶의 철학과 팬들을 향한 메시지, 그리고 인간 임영웅의 진정한 기록이 고스란히 담긴 특별한 앨범이 될 것입니다. 팬 여러분께 깊은 감동과 울림을 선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씨디 없는 앨범이라는 파격적인 시도와 함께 음악 그 이상의 가치를 담은 앨범 발매 예고는 다시 한번 임영웅의 독보적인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다. 아일랜드 브라더 히어로 예능까지 점령 예고하며 활동 영역 확장.
음악에서의 폭발적인 행보와 더불어 임영웅은 오는 팔월 이십육일 에스비에스에서 첫 방송될 예정인 리얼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아일랜드 브라더 히어로 별표 별표를 통해 새로운 영역 확장을 예고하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아름다운 자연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이번 프로그램은 출연진들의 자급자족 라이프와 진정성 있는 관계 형성을 콘셉트로 한 힐링 리얼리티 예능이다. 임영웅은 이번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무대 위 화려한 모습과는 또 다른 인간적이고 소탈한 매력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갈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자연 속에서 동료들과 함께 땀 흘려 음식을 만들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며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다. 이는 팬들에게 무대 뒤 인간 임영웅의 진솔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다. 프로그램 관계자는 임영웅에 대해 깊은 신뢰감을 드러내며 말했다. 임영웅 씨는 카메라가 꺼져도 변함없이 진솔하고 배려심 넘치는 사람입니다. 꾸밈없고 진솔한 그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힐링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야말로 진짜 사람 냄새 나는 히어로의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까지 접수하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과시할 그의 활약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높아지고 있다. 임영웅 공화국 대한민국 대중음악계마저 압도하는 그의 영향력. 이 정도면 가히 임영웅 공화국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을 정도다. 대한민국 대중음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임영웅의 압도적인 영향력은 이제 단순한 개인의 인기를 넘어 국가급 브랜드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익명을 요구한 한 유명 음반 프로듀서는 임영웅의 성공 요인에 대해 다음과 같이 분석했다. 팬덤의 압도적인 충성도, 뛰어난 음악성, 진솔한 인간성, 그리고 엄청난 미디어 파급력까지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춘 아티스트는 현재 대한민국에서 임영웅이 유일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는 이미 단순한 인기를 가진 가수를 넘어 하나의 사회적인 현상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가장 큰 힘은 바로 뒤로 하는 능력에 있다는 분석이 많다. 그는 화려하거나 자극적인 퍼포먼스보다는 진심을 담은 목소리와 따뜻한 말투, 그리고 팬들을 향한 진솔한 행동 하나하나를 통해 대중의 마음을 깊이 파고든다. 사람들은 그의 음악과 진심을 통해 위로받고 힘든 현실을 잠시 잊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는다. 마치 오랜 친구처럼, 때로는 따뜻한 가족처럼 느껴지는 그의 존재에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마음을 열고 깊은 신뢰를 보내게 되는 것이다. 임영웅, 다시 한번 온 세상을 따뜻하게 녹이다. 이번 ASEA 이천이십육 삼관왕 석권은 임영웅이 단지 순간적인 인기를 누리는 가수가 아닌 시대와 세대를 초월하여 사랑받는 진정한 영웅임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증명한 기념비적인 사건이다.
그리고 오는 팔월 이십구일 그의 음악적 철학과 진심이 고스란히 담긴 정규 이집 딤 히로의 발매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대한민국을 또 한 번 그의 따뜻한 감성으로 물들일 준비를 마쳤음을 알린다. 지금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묻고 있다. 당신의 영웅은 누구인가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은 그의 따뜻한 미소를 떠올리며 망설임 없이 말할 것이다. 내 영웅은 바로 임영웅입니다. 그의 음악이 앞으로 또 어떤 감동과 울림을 선사할지 그의 빛나는 행보에 전 세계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그의 시대는 결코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그의 음악 인생에 있어 가장 빛나는 진짜 시작일지도 모른다. 불멸의 영웅 임영웅, ASEA 이천이십육 삼관왕 쾌거. 아파트 로비는 감동의 꽃밭, 팬들은 눈물로 화답. 그의 이야기는 이제 더욱 웅장하게 펼쳐진다. 초밀착 심층 취재. 이천이십오 년의 뜨거운 여름, 대한민국 가요계는 영웅의 귀환을 알리는 벅찬 함성으로 가득 찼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가수 임영웅. 최근 발표된 ASEA 이천이십육 아시아 스타 엔터테이너 어워즈 이천이십육 칠월 월간 투표에서 Solo of the Month, Trot of the Month, MVP of the Month까지 전 부문을 석권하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우며 다시 한번 그의 이름 석자를 대한민국 대중음악 역사에 깊이 새겼다. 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그의 음악과 진심이 팬들의 마음속에 얼마나 깊고 단단하게 뿌리내리고 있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쾌거라 할 수 있다. 그의 음악 인생 제이 막은 이제 더욱 화려하고 웅장하게 펼쳐질 준비를 마쳤다. ASEA 이천이십육 삼관왕, 임영웅의 끝나지 않는 신화. 글로벌 케이팝 팬덤의 심장부라 할 수 있는 피오디 플랫폼에서 진행된 ASEA 칠월 월간 투표는 시작 전부터 쟁쟁한 후보들의 이름이 거론되며 뜨거운 관심을 모았다. 특히 이번 투표에는 차세대 케이팝을 이끌어갈 젊은 스타들과 이미 확고한 팬덤을 구축한 베테랑 아티스트들이 대거 참여하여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었다. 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결과는 가히 압도적이었다. 임영웅은 솔로 부문에서 글로벌 슈퍼스타 비티에스의 진을, 트로트 부문에서는 떠오르는 신예 이찬원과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정동원을, 그리고 가장 치열한 격전지로 예상되었던 MVP 부문에서는 사 세대 아이돌 승안과 다시 한번 비티에스의 진을 모두 큰 표 차이로 따돌리며 당당히 일 위에 이름을 올린 것이다. 이러한 놀라운 성과는 단순한 팬덤 화력을 넘어선 의미를 지닌다. 이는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음악적 역량, 대중적인 인지도, 그리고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낸 결과라고 볼 수 있다.
그의 음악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연령층과 음악적 취향을 가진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보편적인 감동을 선사한다. 또한 그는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뿐만 아니라 진솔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통해 팬들과 깊이 소통하며 굳건한 신뢰를 쌓아왔다. ASEA 이천이십육 삼관왕은 이러한 그의 노력과 진심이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음을 입증하는 빛나는 증표.